안녕하세요, 태경시스템입니다. 오늘 과천 신축 상가주택 현장에 지금 왔습니다. 어, 이번은 과천은 어, 저번에 보여드린 영상하고 틀린 현장이고요. 바로 옆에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이게 어, 에어컨 설치를 오늘 하고 있는데 어, 에어컨 스티로폼이에요. 에어컨 박스에 포장되어 있는. 어, 팀장님도 계시네. 안녕하세요. 벌써 다 끝나셨어요?
네.
진짜? 내가 너무 늦었는가 보네.
안녕하세요.
예, 팀장님. 한번 올라갔다 와야 되겠네. 유도일 팀장님은요? 네.
옥상이요.
네. 이 층부터 한번 볼게요. 어, 요렇게 도배 마감 전에 어, 실내기 설치하고 요렇게 보양해 놨네요. 어, 여기도 네, 이 도배를 하려고 준비도 많이 해놨네요 지금. 어, 여기가 이제 뭐 세입자 세대 지금 이렇게 보셨고요. 어, 이 앞집은 구조가 같아요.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어, 이제 이 층 보고 이제 삼 층. 아, 참, 아래 위가 이제 같은 세대네요 지금. 제가 착각을 했네요. 지금 다른 작업 하고 있네요. 유리 작업. 이게 좀 깨끗하게 도배도 되고 인테리어도 마감된 것을 봐야 되는데, 그럼 좀 에어컨이 좀 확 눈에 띄게 이쁘게 나올 텐데요 지금. 이제 삼 층 보고 이제 사 층 주인 세대일 거야 아마 지금. 네, 여기는 주인 세대고요.
어, 여기 현장은 어, 삼성 시스템 에어컨으로 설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에어컨이 있네요. 네. 주인 세대 집이 좀 크죠? 예. 그리고 주인 세대는 여기 옆에 여기 뚫려 있는 데가 전열 교환기도 여기 설치될 예정입니다. 지금 우리 설치 팀장님이 옥상에 계시는 것 같아요. 팀장님 여기 새네.
예, 안녕하세요.
여기 새요.
아, 예, 여기 옥상인데요.
예. 소리 나죠 여기.
예.
예. 이거 확인하셨어요?
어디요?
여기 새는 거?
지금.
와, <laughs> 내가 잘 봤네요, 그죠?
예.
예. 어차피 이게 나중에는 찾을 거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저 있을 때 찾아서 다행이네요.
예.
저 밥 한번 사주실래요?
아니, 식사 안 하셨으면 같이 가시죠.
식사 안 하셨어요?
먹었어요.
근데, 근데 뭐 밥을 사줘요? 와. 팀장님 일단 여기 새는 거 확인하시고요.
예. 예.
네. 이렇게 설치 완료되기 전에 어, 문제가 있으면은 바로바로 하면 돼요. 좋은 것만 보여, 보여드릴 순 없잖아요, 그죠?
사다리하고 매트하고 입구 스패너.
예. 아, 여기는 옥탑방. 옥탑방은 아마 여기는 투인원이 이제 설치될 예정이에요. 지금 배관은 천장 위에 감춰져 있고, 이제 여기에 준공이 나면은 저희가 나중에 이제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주인 세대 참 넓은 공간을 이렇게 쓰네요, 그죠? 자, 그 이런 모습도 영상에 나가야 돼요, 그죠?
예, 나가야죠.
뭐 완벽할 순 없잖아, 사람이. 실수한 것도
팀장님, 여기 옥탑에 보니까 옥탑 외부에 그 칠한 거 아직 안 말랐던데 보니까 다 발자국이 있어요.
보여드려야지. 수리도 완벽하게 하는 거를. 예, 제가 볼 때는 체결이 좀 깜빡하시고 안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아예 안 됐죠? <laughs> 예. 그대로 하면 되겠다.
새는 거 잡았습니다. 팀장님 또 어디로 가요 이제?
아, 저 금요일날 할 때 좀 통화로 가려고. 금요일날.
어, 가보려고요?
예.
어, 현장 사전 답사?
예.
네, 오케이 오케이. 오늘 수고하세요.
네.
예.
수고하세요, 사장님.